인공위성은 달처럼 지구를 타원 궤도에 따라 돌 수 있도록 만들어진 물체입니다. 사용 목적에 따라 통신위성, 방송위성, 기상위성, 과학위성, 항해위성, 지구관측위성, 기술개발위성, 군사위성 등으로 구분되어지는데요. 1957년 10월 소련은 최초로 인공위성을 쏘아 올렸습니다. 바로 스푸트니크 1호인데요. 스푸트니크 1호는 96.2분 만에 지구를 한 바퀴 돌았답니다. 그리고 같은 해 2호도 우주로 날아갔습니다. 이 인공위성에는 최초로 생명체가 타고 있었지요. 바로 라이카라는 강아지입니다. 이때 이후 소련과 미국, 독일, 일본, 그리고 중국 등 수많은 나라들이 인공위성을 쏘아 올렸습니다. 우리나라도 이 대열에 가담했지요. 그래서 지금은 수천 개의 인공위성이 지구 궤도를 돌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1957년 이후 해마다 우주공간으로 올라간 인공위성들은 모두 어떻게 되었을까요? 지금도 변함없이 돌고 있을까요? 수명이 다하거나 고장이 난 인공위성은 자동으로 폭발하게 되어 있지는 않을까요? 여러 가지 궁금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주로 날아간 강아지 라이카는 다시 지구로 돌아왔을까요? 사실 라이카는 역사에 이름을 남겼지만 결코 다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지금쯤은 우주에 먼지로 변해버렸던가 아니면 어딘가 도착해서 잘 살고 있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지금까지 쏘아올린 인공위성 중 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주로 최근에 쏘아올린 인공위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율로 따지면 약 70%가량 되는데 아주 빠른 속도로 지구 궤도를 돌고 있습니다. 돌다가 때로는 조각조각 부서져 파편으로 돌기도 하죠. 인공위성이 도는 궤도를 조사한 한 과학자에 따르면 몇천 개의 고장난 위성과 몇만 개의 파편들이 지구 궤도를 돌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머나먼 미래에 우주여행을 간다면 그동안 쏘아 올렸던 인공위성과 우주 탐사선들의 잔해들이 우주의 방해꾼이 되어 우리를 제대로 가로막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고릴라싸이언스 코싸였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주제로 찾아올게요. 굿바이.